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린이에요. 오늘은 이걸로 뭐를 만들 거냐 하면은 바로 요거입니다. 오, 거꾸로네. 짠! 요거 혹시 만들어 본 적 있나요? 요거 재밌는데 먼저 용품을 말해줄게요. 먼저는 물, 또 이렇게 틀이 있고요. 오, 다 빠진다. 그리고 요거 안에 넣는 또 틀, 스티커, 아무튼 그 다음에 파츠가 있고요. 파츠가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만들어 고고싱! 요거를 어떤 모양 할 거거든요. 저는 이 반듯반듯 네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원래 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붙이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놔뒀어요. 그 다음에 네모네모 틀을 꺼내볼까요? 네모네모 틀아 나오나. 네모네모 네모네모 네모 네모 네모네모 틀아 제발 나와라. 저기 네모네모 틀이 안 나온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럼 바로 가위! 가위는 손 조심하세요. 옛날에 제가 슬라임 만들 때도 조심조심 했잖아요. 가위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싹둑 싹둑 됐다. 자, 짠! 요거를 이제 놔둬볼게요. 후이차! 요거는 힘이 좋아야 돼요. 음, 성공. 그 다음에 요거를 놔둬야 하는데, 슉 하고 넣어주고, 뿅, 짠! 됐지요? 이렇게. 그 다음에 물을 넣어줍시다. 잠깐만요. 저가 그 쪽쪽이가 없어가지고 엄마가 요거 약통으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물로 한번 쭉 해가지고 다시 넣어봅시다. 이거를 물을 많이 넣어야 안 돼요. 아, 내가 모르고 이렇게 넣고 있었네. 이렇게 넣고 해야 돼요. 물로 장난치면 안 돼요.
아, 물이 조금 이 정도? 됐다. 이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반짝이를 넣어줄게요. 아, 반짝이가. 요거부터 넣어줄게요. 요거 요거. 하트 하트 하트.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많이 많이 넣어드릴게요. 많이 많이. 오오오. 휴휴. 지금도 동생이 놀고 있어요. 근데 안 들어가네. 그럴 때는 물을 조금 넣어줄게요. 톡톡톡. 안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꽉 찼네? 꽉 찼네요. 그래가지고 안 들어가고 있나 보다. 그러면 이거, 이걸로 쭉쭉 밀어주도록 할게요. 쏙쏙쏙쏙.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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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지금 이렇게 예쁜 거를 보고 계시나요? 저는 요거 봐야 돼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음, 행복하게 사십시오. 반짝이가 다 묻었군요. 우린 여기다가 찰랑찰랑 찰랑찰랑. 아, 물에다가 하면 안 됐었었는데. 가위로 조금만 잘라볼게요. 싹둑. 가위는 조심조심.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다시 손가락이 어딨냐. 아니다. 손가락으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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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짠! 제발 예쁘게 나오셔셔. 슥슥슥슥. 다시 반짝이를, 오! 반짝이 부어졌다. 이제 반, 이 반짝이는 그만 놓고 이제 이 노란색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겠습니다. 슉!
이것도 슝 한 번 더 쏘쏘송. 예쁘지 않나요? 이건 노란색 많이 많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숟가락으로 으악! 큰일 났습니다. 이거를 빼고 넣어야 했는데 망했군요. 난 망했다 라고 말해주세요. 그럼 나는 계속 망할지도 몰라요. 아린이가 없습니다. 뿅, 뿅. 아린이가 보입니다. 슉. 음, 손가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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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물 안에 집어넣었었는데 내가 아까 전에. 소소소 마법의 가루를 뿅. 이게 끝인가? 아! 음. 특별히 요거 파란 구슬은 여섯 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개를 둥, 둥, 둥. 음, 이제 한번 끝내볼까요? 음, 이제는 이거 보세요. 마개, 마개, 마개를 넣어줘야 할 시간. 힘을 조절하게 해야 돼요. 너무 세게 하면은 물이 나올 수도 있고요. 너무 살살 하면은 요게 안 닫혀요.
냐냐냐냐. 꾹 이걸로도 꾹꾹꾹 됐다. 그 다음에 요거를 뺀 다음에 요거를 쇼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뿅. 이제 하나 둘 셋 꽉! 소리가 나나요? 아, 됐다! 짠, 됐습니다. 짤랑짤랑짤랑 예쁘죠? 짠. 여기다가 제가 스티커를 넣어봐야 되는데 어디에서 물이 새고 있어요. 어떡하지? 어디에서 물이 새는 거지? 왜 물이 새는 거지? 음, 다시 공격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만들어야 된다니. 다시 만들자, 만들자. 다시, 다시 만들자. 아, 만들자, 만들자. 다시, 다시 만들자. 물을 너무 많이 먹어, 많이 넣으면은 물이 새는 건가요? 건가 봐요. 이거를 다시 깊숙이 넣어줍니다. 뭔가 왜 이렇게 삐뚤빼뚤한 것 같지? 아, 내가 잘 못 세웠네. 이제 물을 다시 넣어주겠습니다. 쭈루루 쭈루루. 오, 됐다. 반짝이. 히히. 이거를 펼치고 한번 넣어볼게요. 이번에는 파란 구슬을 떨어진 것 같은데? 아, 여기 있군요. 떨어졌는데 소리가 안 나요. 그래가지고 옷에 떨어졌나 싶어 봤더니 진짜 옷에 떨어져 있습니다. 안 돼! 흘렸다 또. 이번에는 노란색을 많이 넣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꾹꾹 눌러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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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별을 좀 많이 넣어주겠습니다. 별, 별, 별. 뭐지? 노란색이 떨어졌어. 아!
노란색이 떨어졌습니다. 넌 왜 이렇게 바보같지? 호이, 제가 더 주었고요. 저 머리 안 박았습니다. 일단 나중에 찾고요. 물을 다시 뾰잉 보잉. 너무 많이 찼는데? 이제 그만해봅시다. 그만해봅시다. 물이 왜 이렇게 꽉 차있는 것 같지? 이제 뚜껑을 닫아보겠습니다. 뚜껑, 뚜껑, 뚜껑 열네. 이거를 이제 닫아보겠습니다. 으차. 잘 안 눌러지네요. 조금만 더 힘을 내면 될 것 같은데. 들어가라, 마개야. 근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ed in my dreams.